만료된 시점에 100%의 몸의 변형을 입고 그리고 40일간 그 몸의 변형을 입은 몸으로 일하고 그리고 이 두증인이 부활해서 휴거될 때 같이 휴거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네, 다시 돌아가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여기 이 부분 굵은 베옷은 고대 중동 지방에서는 슬픈 일, 애통한 일을 당할 때 재에 앉아서 이 옷을 찢고 머리에 재를 뒤집어 쓰고 가슴을 쥐어짜고 눈물을 흘리며 이런 부분이 엽기서에도 나오고 요나서에 또 앗수르 사람들이 그렇게 했죠.